몽키트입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 모코모코렛트 그 포핀쿠킨을 처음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아까 먹다가 소다 맛을 먹다가 영상이 날아가 버려가지고 지금 콜라 맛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충 씻고 왔습니다. 네, 이제 콜라 맛을 한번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근데 이게 콜라가 맞아? 이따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넘칠 수도 있으니 여기다가 대고 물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칠 것 같아. 역시 넘쳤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왜 이렇게 물이 양이 적지? 일단 넣도록 하겠습니다. 조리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네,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건 콜라 맛인데요. 네, 참. 네, 여러분, 이게 그 문구점에서 파는 불량식품 콜라비 맛 납니다. 콜라공. 콜라공. 응? 여러분, 이게 변기 막혔나? <laughs> 막혔네? 물을 좀 더 넣, 아닌가? 아, 어떡해. 아, 젠장. 아, 여기 안에 가루 때문에 변기가 막혔어요. 살짝 넣어줘. 아, 많이 넣었다. 아니, 그냥 살짝 넣었다고 하고. <laughs> 살짝 넣어주고. 다시 비벼주겠습니다. 오, 왠지 점점 많아지는 느낌? 비벼주겠습니다. 네, 이동안 추천과 구독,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유튜브 검색창에 몽키트라고 치면 제가 나옵니다. 구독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데니엘 씨 유튜브도 좀 구독해주세요. 좀만. 네, 이상 몽키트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